이백오십육 페이지에 실습 예제도면 사 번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터를 실행해 주시고요. 새로 만들기 버튼 이용하셔서 standard 점 아이피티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도에 해당하는 엑스와이 평면에 먼저 스케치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선 명령 이용하셔서 자, 원점에서부터 시작하는 수직선 하나, 그리고 수평선 하나, 그리고 대각선 하나 작업하신 다음 자, 다음으로는 이제 간격 띄우기처럼 하나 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략적인 형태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게 되셨으면 저희 치수 명령 이용해서 한번 구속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격 띄우기의 간격은요. 자, 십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십 밀리미터 설정해 주시고, 자, 이쪽 부분도 십 밀리미터, 그리고 대각선부도 십 밀리미터 넣어주시는데, 자, 요쪽을 넣어주실 때는 두 선분 클릭하셔서 이렇게 간격으로 넣어주셔도 무방하고요. 자, 아니면 자, 해당 선 하나만 선택하신 다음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주시면 정렬로 정렬 치수처럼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방법으로 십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높이 구속 들어가겠습니다. 요 선분의 길이는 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자, 안쪽 수평선의 길이는 칠십 밀리미터입니다. 그 다음 위쪽 부분에 해당하는 요 대각선의 길이 역시도 오십인데 요거 넣으실 때는 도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넣겠습니다. 자, 요 점과 요 점에 대한 길이로 저희가 오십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저희 각도 치수 부여하겠습니다. 자, 이 선분과 이 선분 연달아 클릭해 주시고, 자, 각도 백이십 넣어주시면 스케치 완벽하게 구속시켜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쓰리디 모형 탭에 돌출 실행해 주시고요. 자, 저희 자, 거리는 도면에 나와 있죠. 자, 육십 입력해 주시고, 자, 대칭 옵션 입력하셔가지고 원점 항목이 항상 가운데 있는 것이 후속 픽처를 작성하실 때 훨씬 더 쉽게 그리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항상 가운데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칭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먼저 기본 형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위쪽에 이제 큰 구멍 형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요거 작성하실 때는 그냥 일반 단순 구멍이라 원을 그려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점을 찍어서 자, 구멍 명령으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구멍 명령을 쓰기 위해 먼저 점을 스케치하겠습니다. 자, 점 하나 찍어주시고, 자, 점에서 왼쪽 선분까지의 간격 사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원, 그리고 이 점에, 그리고 좌측 부분은 삼십, 삼십, 그러니까 정중앙에 위치가 되면 좋습니다. 자, 그럴 때는 치수로 당연히 구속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수평 구속 조건으로 좌측의 중간점과 점을 클릭하셔서 라인 정렬 시켜주시면 자, 이 치수는 항상 삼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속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되셨으면은 구멍 뚫겠습니다. 자, 구멍 명령 들어가셔서 자, 일반 단순 구멍이기 때문에 단순 구멍에 네, 요런 모양은 없음으로 그냥 일반 구멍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종류는 전체 관통에 자, 사이즈는요. 지름이 사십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십 입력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구멍 작업이 완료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우측에 해당하는 구멍 네 개도 작성을 해볼 텐데요. 요거 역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 저희는 하나의 구멍만 뚫고 패턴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면 클릭하시고 자, 스케치 들어가셔가지고요. 점을 하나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치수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간격 치수 십이, 마찬가지로 요 좌측 간격 치수 십이 넣어서 하나 만들어주시면 바로 구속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되셨으면은 구멍 명령 실행하셔가지고요. 자, 이 구멍 역시 일반 단순 구멍이기 때문에 자, 아까와 같은 유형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자, 사이즈만 결정해 주시면 되겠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다시 파이 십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다시에 해당하는 숫자는 개수고요. 파이 뒤쪽에 해당하는 치수가 바로 지름입니다. 십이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구멍 하나가 작업이 완료되고요. 자, 패턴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디 모형 탭에 여기 패턴 패널 보시면 바로 첫 번째에 직사각형 패턴이 있습니다. 자, 요 직사각형 패턴 클릭해 주시고, 자, 피처 눌러주실 때는 검색기 막대에서 눌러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피처는 마지막 구멍인 구멍 이 번 선택하도록 하고요. 자, 방향을 결정해주기 위해 먼저 빨간 화살표를 누름 상태로 바꿔주신 후에, 자, 방향은 일단 요쪽 방향. 자, 이 구멍이 가야 할 방향과 나란한 모서리를 눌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요쪽 모서리를 일단 클릭해주시면 요 방향 따라서, 요 가이드라인 따라서 지금 구멍이 미리 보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구멍 간의, 구멍 간의 간격, 가로 길이가 삼십육이라고 나와 있죠. 자, 요걸 입력해 주시면 일단 요 일행에 대한 구멍은 끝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요 열을 진행했으니까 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방향 이 번 빨간 화살표 클릭. 자, 이번에는 위로 가는 요 모서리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개수는 두 개, 항상 원본 개수 포함한 개수입니다. 자, 간격은 이십오라고 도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요렇게 세팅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구멍 작업이 완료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목각기 작업 이용하셔가지고요. 예, 형상 다듬는 작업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각기 명령 실행하시고, 자, 제일 처음에는 자, 반지름 십 밀리미터로 자, 요쪽 모서리, 외곽 모서리를 목각기 지-, 작업을 진행하고요. 이어서 작업하기 위해 추가하려면 클릭 눌러주신 다음, 자, 이번에는 반지름이 알 십이입니다. 십이 밀리미터 설정해 주시고, 자, 오른쪽에 각진 모서리 두 군데를 선택하셔가지고 다음과 같이 필렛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가 완료되시면 확인 버튼 눌러서 형상 종료하시면, 자, 다음과 같이 사 번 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